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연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행사 다녀온 게 2월인데 지금 이 영상 찍는 게 4월 6일이니까 2개월이 지난 닷닷닷이랑 케이플 다녀왔는데 닷닷닷 먼저 하울을 해보려고 합니다. 순서는 그 구매 순서보다는 손에 잡히는 대로 빠르게 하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김도시락 작가님입니다. 신상을 전부 구입했고요. 이 작가님은 계속 꾸준히 사고 있어서 네, 한번 보시면 이런 식이고요. 가차, 이것도 가차. 이게 더 귀여워요. 이것보다는 제가 색감이 청록색보다는 이게 나아서. 그리고 이제 지각하면서 토스트 물고 치고구 치고구 하는 소녀고, What's in my bag 스티커, 이것도 What's in my bag 이렇게 있고, 이거는 아마 덤인 것 같아요. 덤인가? 아무튼 덤으로 이렇게 주셨습니다. 다음은 소녀교실 작가님입니다. 모조지랑 마테 두 개를 구매했고요. 이렇게 약간 딸기 색감의 그라데이션 마테인데 투톤, 이런 식으로 약간 좀 특이하게 되어 있어서 인포를 보고 아, 이거 사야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모조지인데 만두 스티커가 제가 많거든요. 근데 약간 중화 느낌이 나가지고 이거 잘 쓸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구매했는데 좀 장수에 비해서 비쌌던 기분이 있어요. 다음은 붕붕 카나치 작가님 신상만 구매했고요. 이런 붕붕 카나치님이 엄청 화려하잖아요. 그래서 화려한 맛에 사는 거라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4개 구매하고 이렇게 덤으로 받은 것 같아요. 약간 펜선이 살아있는 엽서, 그리고 이렇게 조각 스티커. 다음은 서티 작가님입니다. 서티 작가님 요즘 폼 장난 아니시죠? 이게 팩으로 내주셔가지고 냉큼 구매하고, 그리고 그 옆에 나란히 계시는 작가님들이 계셨는데 자자 작가님이랑 있었는데 아무튼 그 작가님들이 콜라보를 하셔가지고 그 작가님들 구매한 부스 다 구매하면은 이렇게 모조지 스티커를 줬습니다. 먼저 키스컷부터 볼게요. 이쪽이랑 키스컷이고 이렇게 파지 재질로 되어 있고요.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여전히 서티 작가님 달력 디자인은 장난 아니시고요. 1월이랑 2월이지만 이렇게 챙겨주시고, 이런 원숭이 모조지도 챙겨주셨고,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장 한 장 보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게 마음에 드네요. 이거 예뻐요. 이것도 예쁘고 말랑 키링도 있고요. 팩을 뜯어볼게요. 어라, 이거 아까 부분강아지 작가님 조각 스티커 2개 더 있었고요. 이런 말랑 키링 세트 구성이고요. 이런 모조지팩 3탄, 1탄이랑 2탄도 너무 예뻤는데 3탄도 진짜 예쁩니다. 이런 구성이고요. 이렇게 약간 문구들 모아져 있는 스티커고, 이런 뽀송한 하루 조각 스티커 이런 느낌, 그리고 로딩팩 이런 느낌의 조각 스티커. 아까 그 친구들이 판 스티커로도 있는 느낌이에요. 이런 일상 공유 스티커, 이것도 일상 공유 스티커, 이런 느낌의 스티커도 있습니다. 다음은 연포포 작가님. 연포포 작가님은 처음에 통판에서 구매했었는데 이번에 키링이 엄청 예쁜 게 나와가지고 키링만 샀어요. 이런 키링이 있는데 너무 예쁘죠? 강아지. 이제 강아지 고양이 중에서 하나만 고르면 강아지 팔아서 이렇게 강아지를 구매했고 고양이도 하나 있었어요. 이건 다 덤 스티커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세 개는 Something Be Loved 작가님일 거예요. 아마 거기서 이제 모조지, 롱모조지를 구매했고요. 다음은 코트노르 작가님입니다. 코트노르 작가님 약간 우주 컨셉으로 내셨던데 그 우주 컨셉은 제가 별로 취향이 아니라서 안 샀고, 이게 아마 예전에 그 대구였나? 거기서 무슨 팝업을, 소소로한 팝업인가? 거기서 신작으로 내셨던 것 같은데 그거 구매하고, 그리고 이런 불꽃놀이 키스컷도 구매하고, 이런 아가별 스티커도 구매해서 덤은 이렇게 받고, 소라 작가님한테도 사가지고 이런 콜라보 배지도 받고 덤 스티커 한번 보고 가실게요. 다음은 M9 작가님입니다. 그게 잘자님이랑 그 서티님이랑 M9님이랑 같이 이렇게 아까 그 콜라보 모조지를 하셨던 것 같아요. 작가님 성함이 생각이 안 났었는데 지금 생각났습니다. 이게 아마 덤이고요. 이거 덤인가? 이것도 구매했었던 것 같고, 이런 짜잘한 게 다 덤이고, 이렇게 호치케스 박은 스티커들 구매했던 것 같고요. 이렇게 이것도 캐릭터 디자인이 특이해서 구매했습니다. 약간 스플래툰 생각도 나는 것 같고요. 이것도 캐릭터 디자인이 너무 예쁩니다. 뱀 같죠 이거? 메두사네. 다음은 키미노 미카타 작가님입니다. 츠치노코 뉴 이어라는 뱀을 모티브로 한 스티커를 구매했고, 아 진짜 뱀 스티커 너무 많네요. 이거 하루 종일 써도 남겠는데? 그리고 이런 좀 레트로풍의 간호사 스티커, 조각 스티커네요.
그리고 이렇게 덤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전에 행사에서 콜라보 하셨던 스티커 같고 이렇게 짜잘하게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키미노 미카타 작가님, 아츠코코 작가님, 모시갱이 걸즈 작가님 콜라보 팩을 구매했어요. 모시갱이 걸즈 작가님 스티커고, 이게 키미노 미카타 작가님 스티커, 이게 아츠코코 작가님 스티커. 이게 진짜 막 유명하죠? 이거 엄청 쓰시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이런 팩 구성이고요. 이렇게 있고, 또 하나하나 다 너무 예쁩니다. 자잘한 덤들, 아니 팩 구성이지만 이런 느낌. 다음에 이제 아츠코코 작가님 개인에서 산 거, 이런 주인공, 오늘은 나의 생일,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이런 약간 포스터 느낌이고, 아츠코코 작가님이 이런 만두도 엄청 좋아하시는지 아무튼 이런 만두 마테도 많이 만드셨어요. 그래서 이것도 구매했고요. 이런 덤들, 이거 유명하죠, 이런 덤들. 이런 모조지 스티커 팩도 있고, 생일 축하 스티커들 다 구매를 했고요. 다음은 해피스트 플러피샵 작가님입니다. 콘치 작가님이랑 콜라보 하셔가지고 그냥 가서 구매한 느낌이고요. 이런 포근 별팩 리뉴얼됐다 그래가지고 구매했고, 이렇게 리뉴얼 되었습니다 적혀있죠. 헤로롱 모조지 팩이 예뻐서 구매했습니다. 이런 구성이고요. 덤으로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잘자 작가님. 이렇게 엄청 독특하죠, 분위기가. 예쁩니다. 이런 느낌 덤이고요. 이것도 덤으로 받았고, 얘 스티커 2개 구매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사과 작가님. 완전 뉴페이스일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엄청 화려한 스티커를 그리시는 작가님이고요. 만드시는 작가님이고요. 이렇게 덤팩을 받았고, 이런 엽서도 주셨고, 이렇게 조각 스티커도 하나 주셨고요. 제가 전에 작가님한테 메일로 개인적으로 연락해서 받은 것도 있어서 이렇게 본품 2개 구매했습니다. 예쁘죠? 화려하고. 프리큐어 생각나는 느낌? 개인적으로 구입해서 받은 건 나중에 나중에 온라인 통판 때 통판 하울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수프효과 작가님이고요. 수프효과 작가님도 서울코에서 좀 구매를 했어가지고 이렇게 신상만 구매했어요. 이런 느낌. 이 친구가 제일 수프효과 작가님 캐릭터 중에 제일 좋아하는 친구고요. 친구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덤으로 이렇게 인스랑 이런 떡매 느낌의 종이랑 이렇게 포스터 스티커도 받았습니다. 다음은 무디클럽입니다.
무디클럽은 말해 뭐해죠? 다꾸하기 정말 좋은 크기와 그림체를 갖고 계셔서 이런 아크릴클릭 재고 남아있길래 구매했고요. 이런 네모 키스컷 마테 이런 느낌인데요. 이거 언제적 키스컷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구매했고요. 덤으로 받은 거고 이런 것도 덤으로 받았고 구매한 거는 이런 조각 스티커랑 이렇게 약간 집순이 느낌의 홈스위트홈 스티커입니다. 다음은 스우 작가님. 스우 작가님은 진짜 보이면 보이는 대로 신상 다 싹 쓸어 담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구매했고 새로운 덤은 이게 눈에 띄네요. 다른 거는 이미 봐왔던 거고 이것도 덤. 이렇게 신상은 다 샀는데 주로 이렇게 딜리버리 스티커를 구매했고 이런 키링 스티커 예쁘죠 너무. 네모네모 스티커. 다음은 소라 작가님, 포춘월드 작가님 옆에 계셨었고요. 이건 덤으로 받은 거고 이렇게 세 개 구매한 것 같아요. 반짝이는 순간들. 이렇게 투명 키스컷인데 이렇게 소녀가 이렇게 있고 사진이 이렇게 하나하나 다 담겨진 키스컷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팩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하나하나 이런 배경으로 쓰기 좋은 스티커들이랑 뒷대지도 있고 이렇게 있네요. 하나하나 보자면 이런 느낌이고 이 친구 귀엽다. 이런 느낌. 조각조각이 많아서 이거는 하나 묶어서 보관해줘야 될 것 같아요. 또 이런 팩도 있는데 이것도 아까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조각 크기가 다른 스티커들이 많은 느낌. 이렇게 조각이 많죠. 이거 코튼월드 작가님이랑 콜라보 팩이네요. 이렇게 딱 보면 알겠다. 다 칼선이 있고요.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편지 속 작은 마음 팩이고요. 다음은 성채 작가님입니다. 성채 작가님도 그 통판에서 종종 구매했는데 오프 오셔가지고 신상들 싹 샀고요. 이렇게 브랜드 이름 스티커로 내주셨고 모조지도 이렇게 있고요. 이것도 칼선이 있네요. 이 스티커 닷닷닷 전용 스티커 같은데 이런 패턴 모조지 팩도 샀습니다. 이것도 덤 스티커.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약간 츤데레 느낌의 소녀. 언락. 수호 캐릭터 생각나네요. 이런 스티커. 초코, 지금도 유행하는 초코 스티커. 이것도 초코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훈치마켓 작가님에게서 10만원 정도 구매했습니다.
10만원은 이 길쭉이 노트가 많이 공헌을 했습니다. 제가 쓰기 좋은 거 위주로 이렇게 5권을 구매했고요. 이게 이 회색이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 두 권 샀던 것 같아요. 이거 딱히 열어보진 않겠습니다. 그냥 길쭉이 노트고요. 안에는 모눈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이것도 모조지 팩인데 구매를 했고요. 하나하나 열어보자면 핸드폰, 아이팟, 카메라, 노트북 이렇게 전자기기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조지도 있고요. 마테도 신상을 싹 구매했는데 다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보자면 이런 느낌입니다. 스크랩을 하고 싶은데 그러면 너무 시간이 길어져서 이렇게 볼게요. 근데 너무 안 보이네요. 이런 느낌. 이렇게 딸기, 날개 하트, 별무리, 패턴별, 무지개, 이것도 별, 이런 느낌. 이것도 클로버, 이런 느낌입니다. 이번에 그리고 키스컷이 진짜 예뻤는데 이런 별도 있고요. 별 예쁘죠? 이런 눈송이 키스컷, 이미 지금 겨울 다 지나갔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겨울이었습니다. 그리고 하트 패턴 키스컷. 자세하게 못 보여드리는 게 아쉽네요. 그리고 이것도 이런 키스컷도 있고요. 네모네모 키스컷도 있고 생일을 주제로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딸기 키스컷도 있습니다. 이런 뱅글뱅글한 글리터 키스컷인데 엄청 예뻤어요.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또 해플샵이랑 콜라보해서 이런 모조지 세트를 받았습니다. 다 약간 발렌타인 느낌이에요. 닷닷닷은 이제 끝났고요. 다음은 케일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케일페도 빨리빨리 볼 거고요. 먼저 인베이더 달링 작가님. 이번에 인베이더 달링 최신작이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그래서 사신 분도 엄청 많이 보이더라고요. 덤은 짜잘하게 많이 주셨는데 주요한 것만 보자면 이런 SD 도무송 스티커가 눈에 띕니다. 칼선은 없고요. 그리고 이런 캔배지 먼저 구매했고요. 조각 스티커도 구매했습니다. 이번에 완전 초코 컨셉으로 나오셨던데 이렇게 코코아 무드 모조지 스티커고요. 3명의 소녀들이 반겨주는 발렌타인 컨셉의 스티커들. 그리고 이거를 총체적으로 조각 스티커를 모은 판 스티커, 이런 느낌. 다음은 딸기의 마음 작가님이고요. 이 작가님은 입점처에서 주로 샀는데 이렇게 오프에 오셔가지고 신상을 구매하게 됐습니다. 니트 친구들 너무 귀엽죠? 이런 모조지 다이어리 스티커팩, 이런 느낌입니다.
다음은 리코마루 작가님. 이런 키링이랑 이 스티커를 구매했습니다. 초코 느낌이 물씬 나죠? 덤으로 받은 것들. 다음은 네버더레스 작가님. 근데 이때 저도 약간 초코에 미쳐있었나봐요. 이런 날개 모조지도 모조지인데 이런 초코 느낌을 내셔가지고 냉큼 구매했습니다. 구성을 보자면 이런 느낌. 다음은 지옥상점 작가님. 딸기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살까 말까 하다가 그냥 팩으로 산 것 같네요. 이런 땡땡이 big blurry 키스컷도 있고요. 솜 커튼 마테. 딸기야 워낙에 제가 좋아하는 과일이기도 하고 이렇게 꾸준히 사는 것 같아요. 팩을 열어보자면 이런 소녀들도 있고 이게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근데 이 둘이 귀여웠으면 됐다. 그리고 이런 느낌에도 두 장씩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단팥 작가님. 이렇게 긴 모조지 팩을 다양하게 내셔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이건 덤이고요. 키스컷이 메인인데 이런 숫자 키스컷을 내셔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이런 느낌. 한글 키스컷 블랙으로 내셔가지고 이거랑 숫자도 구매했습니다. 다음은 레로카 작가님이에요. 아마 이거를 구매했던 것 같은데 이 모조지 빅 모조지 스티커 팩을 구매했고요. 이렇게 된 모조지 팩인데 크고 아름다워서 좋거든요. 근데 이거를 덤으로 주신 건가? 아무튼 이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건 확실히 덤인데 이것도 있었고 이런 초콜릿 무드에 칼선 스티커를 내주셨네요. 덤으로 주셨네요. 이런 느낌. 잘 쓸 것 같은데요, 이거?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폼폼룸 작가님. 신상을 딱 구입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매번 주시는 덤도 있고 이런 다꾸 모임, 햄스터. 너무 귀엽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렇게 돈 쓰는 네모네모 스티커. 키스컷이 인상적이었는데 이런 푸딩이랑 딸기로 되어 있는 숫자 키스컷이 있고요. 또 이렇게 약간 포인트로 주기에 좋은 모양의 키스컷들 이렇게 있고, 이거는 약간 좀 레트로한 느낌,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키스컷도 내셨습니다. 귀엽죠? 다음은 블랙레터 작가님. 이건 딱 하나만 샀던 것 같아요. 이런 날개 키스컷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글리터로 구입했습니다. 다음은 스튜디오 퐁주 작가님. 탄핵으로 갑자기 boom up된 작가님이시죠? 탄핵 스티커. 이거 몇 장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작들 예쁘죠? 딸기, 공부, good night.
덤인 것 같고요. 이것도 구매했나 덤인가? 이거 구매한 것 같은데 뭐 이런 보장가나 뭐 유제 이런. 라이언 펜시 작가님, 이것도 진짜 하나만 구매했던 것 같거든요. 이거 하나만 구매한 것 같은데 이렇게 덤을 챙겨주셨습니다. 너무, 너무 약간 송구스럽게도 덤이고요. 이것도 다 덤입니다. 어우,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다음은 포에티코 작가님. 이것도 별거 구매 안 했는데 봉투가 크네요. 이렇게 이 키스컷이 엄청 예뻐가지고 하나 구입했고요. 이렇게 덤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제 스튜디오 작가님, 제가 케일팩 오픈하자마자 오픈런 했는데 바로 싸게 파셔가지고 바로 뛰어가서 이런 마테 세트를 구매했어요. 이런 키스컷도 있고요. 스타 쿠션, 별이 이렇게 박혀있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이게 메인인데 이게 패턴이 예쁘더라고요. 색깔도 나름 유니크하고 그래서 이런 마테 세트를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아마 다 덤일 거예요. 이것도 맞아. 이게 일찍 가서 사면 이걸 주셨던 것 같아요. 너무 많네요. 하나하나 보자면 이런 에폭시, 알파벳, 이거 제가 있는데 이것도 주셨네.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은 포포 작가님입니다. 제가 안 산 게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가지고 이거 하나만 구입했던 것 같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다음은 펌펌 작가님입니다. 이런 뱀 스티커. 아, 뱀 스티커 너무 많네요. 너무 많이 샀네. 이런 캔 배지도 구매했고, 칼선 스티커, 엽서, 덤, 이런 길쭉이 스티커 귀엽죠? 이런 달력도 주셨어요. 다음은 설계 일러스트 작가님입니다. 스위트 팩이랑 뭐 이것저것 구매했고요. 팩을 열어보자면 이렇게 칼선 스티커, 좀 길쭉한 스티커가 있고요. 이렇게 덤으로 구성, 아니, 이렇게 모조지 스티커도 있고, 이건 하나 칼선이 있고요. 이렇게 초콜릿 모양도 예쁩니다. 이거는 투명 스티커인데 이것도 예쁘네요. 이렇게 안에 이것도 초코 모조지가 있어요. 이런 느낌. 그리고 이건 단품으로 팔던 건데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길쭉이 스티커의 인간형 모형인 것 같은데 이것도 예뻐서 구매했습니다. 다음은 마시랜드 큐티버스 작가님. 딸기초코 호보니치 믹스 사이즈 커버인데요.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미 핑크가 있음에도 구매하게 만드는 예쁨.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거 나중에 회사 다이어리에 써줘야겠습니다. 아니면 아까 보여드렸던 길쭉이 노트에도 들어갈 것 같고요. 큐티버스에서 구매한 것들은 또 전부터 보여드릴게요. 날개 배지 주셨고 마테도 주셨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약간 그 봉투에 봉하는 스티커로 이렇게 주신 것 같은데 이렇게 있고, 나콘 작가님이랑 콜라보하신 가차 스티커고요. 오늘의 만두, 오늘의 메뉴 스티커, 그리고 이런 스티커도 있고, 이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이어리 스티커. 뭐 남자랑 하나 있는 것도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말 그대로 남캐라서 안 샀습니다. 다음은 숀 문방구 작가님입니다. 전부터 보자면 이런 요일 스티커랑 도시락 스티커를 주셨고요. 뭐 이런 모조지 스티커를 주셨고, 버띠 숀 작가님 요즘 폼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콜라보 팩도 내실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메이빈 작가님이랑 지금 콜라보 하고 계시는 것 같지만 이런 키링도 주셨습니다. 이거 숫자 초콜릿 숫자 키스컷인데 이게 너무 예뻤어요. 영롱한 거 보세요. 작가님 키스컷 맛집이라니까요. 이런 큐티 분노 솜돌이 키스컷. 이렇게 너무 귀여운데 막 킹받네 막 이런 거 써있고 그래요. 그리고 세상 모든 반짝별 키스컷. 정말 반짝입니다. 글리터인데 반짝반짝한 느낌. 실제로 반짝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여기저기 모조지 키스컷. 이런 느낌. 그리고 이제 버띠 숑 키스컷인데 뽀송 날개 프레임. 이런 프레임 키스컷이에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와르르 사탕들. 진짜 발렌타인에 진심이셨어. 뽀송천사 친구들. 진짜 숑문방구 작가님은 박의 맛집이에요. 버띠 작가님이랑 콜라보한 키스컷입니다. 그리고 이런 스티커도 보자면 먼저 이런 네모네모 모조지들이 있고요. 이렇게 이건 버띠 작가님인 것 같고, 이게 숑문방구 작가님. 이건 버띠 느낌, 이게 숑 느낌이네요. 마지막으로 유일하게 줄 많이 선 도미오드 작가님입니다. 이거는 특전 핀배지고 이런 엽서도 주신 것 같고요. 이게 산 건지 아닌지, 이것도 아마 특전이었던 것 같은데 이런 엽서 구매했고요. 뱀인데 이게 제일 너무 예뻐, 뱀이야. 이런 것도 덤으로 다 주신 것 같습니다. 다 덤이에요. 이렇게 팩으로 파셨던데 이 팩을 열어보겠습니다. 최근에 스티커북도 발매됐죠? 그것도 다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통판도 하셨던데 그것도 구매했습니다. 하나하나 보자면 이런 네모 스티커가 있고, 빨강 스쿨룩, 이런 조각 스티커, 엔젤코어 느낌, 이렇게 만화컷이 너무 예뻐요. 이런 느낌. 또 조각 스티커. 멍한 게 예쁘네요. 이것도 이거 약간 그 유댕닷컴이랑 콜라보한 소녀들 같은데 이런 느낌 있고, 이것도 블랙 느낌. 이것도 겨울의 정점에 선 소녀들 같은 느낌. 밀키블루 스티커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다음은 디어돌리 작가님입니다. 덤부터 보자면 다 칼선이 있고요. 이렇게 예쁜 이들 주셨고, 또 스티커부터 볼게요. 하나하나 보자면 이렇게 뒷돼지도 다 넣어주셨고, 그리고 본품이 이런 느낌. 딸기, 케이크, 뒷돼지, 클로버, 약간 시리얼 느낌. 이건 아마 마테일 거예요. 아, 다 키스컷이구나. 이런 딸기 키스컷, 이런 클로버 키스컷. 이것도 다 뭔가 마테 같지만 하나하나 이런 새, 아 너무 귀여워. 동물들 키스컷입니다. 다음은 모모이 하우스입니다. 모조지가 예뻐서 모조지 위주로 구매했던 것 같아요. 이런 핑크 리본 사각 모조지 팩, 그리고 이런 초코 모조지 팩, 그리고 덤으로 이렇게 주셨습니다. 다음은 또또프렌즈인데요. 세로 배경 모조지 팩을 구매했고요. 이런 느낌의 색감이고요. 3,000원입니다. 덤으로 이렇게 주셨습니다. 별로 이렇게 덤을 주시는 걸 기대 안 했는데 이렇게 다 주셔가지고. 다음은 서리꽃 작가님. 이거 엄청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게 됐어요. 이런 스티커, 이런 스티커, 이런 스티커. 약간 다꾸하기 좋은 스티커들, 또 이런 모조지팩 덤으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해피해피 오인데요. 이렇게 마테 구매했다네요. 뜯어보진 않겠습니다. 이걸로 모양을 잘 보이게 해주셔가지고 이런 느낌. 이게 진짜 예뻤던 것 같아요. 바나나 초코별이랑 딸기 초코별. 진짜 마지막으로 모이또이 작가님 도파민이 부족해. 이게 덤으로 받은 거고요. 이렇게 마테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모양. 그리고 모조지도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하나하나 보자면 냠냠벌 모조지, 반짝 별별 모조지, 패치 모조지, 대왕별 모조지입니다. 이제 진짜 하울이 끝났고요. 마테를 보자면 이렇게 쌓여있고요. 키스컷들이랑, 다음은 이제 온라인 통판이랑 다꾸 영상 가져올 수 있으면 가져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